찬송가 267장입니다. 찬송가 267장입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13장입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에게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라고 시작합니다. 본문 말씀은 그러니까 이 떠났다는 말은 아예 그러니까 잠깐 떠났다 이 말이 아니라 분가하였다, 이제 완전히 떨어져 나갔다라는 뜻을 의미하는데요. 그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자식이 없이 키우다시피 한 조카입니다. 어쩌면 아들처럼 생각하고 또 후계자로 생각한 사람이 바로 롯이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라라는 그 말씀을 주셨을 때도 보내지 않은, 같이 하고 함께한 바로 아들처럼 생각한 사람이 바로 롯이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너와 네 후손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이 롯이 나에게서 떠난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라고 그런 생각도 들 것이고, 또 사랑하는 이 롯이 진짜로 좌우를 선택한다고 해서 진짜 그렇게 멀리 떠나가게 될 줄은 아마 몰랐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마음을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14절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아멘.
그 낙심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너는 눈을 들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이제 반영이 안 돼 있는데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은 이게 그냥 눈을 들어라는 뜻이 아니고 이제 청원형 명령어라고 해서 우리식으로 굳이 이거를 반영하자면 제발 눈을 들어입니다. 제발 눈을 들어. 눈을 들어다오. 그러니까 눈을 들어 이게 아니고 눈을 들어다오. 이런 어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눈앞이 깜깜하고 마음도 낙심되는 아브라함에게 이제는 후손도 없고 이 약속이 어떻게 되고 앞으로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하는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눈을 들어다오, 동서남북을 바라봐다오, 낙심하지 말고 사랑하는 사람이 떠났다고 낙심하지 말고 내 말을 들어 그 눈을 들어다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눈을 듭니다. 이것이 롯과 다른 점이 롯은 스스로 눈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눈을 들어서 본 것은 바로 사람이 보는 시각, 사람이 바라보는 관점으로 해서 그가 보기에 가장 풍요롭고 가장 번성한 땅을 바라봤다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의 눈을 듭니다. 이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든 눈, 이것은 이제 더 이상 사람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비전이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약속이요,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본 땅, 롯이 선택하지 아니하고 그에게 남겨진 땅을 우리 주께서는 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롯은 아브라함이 지금 보고 있는 그 땅이 아니라 그 요단 지역을 자기에게는 번성하고 에덴 동산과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여 갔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땅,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약속의 땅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약속이 주어집니다. 땅 하나 가지지 못한 나그네인 아브라함에게 내가 보는 땅을 너에게 주리라. 그리고 이제 롯이 떠나서 이제 더 이상 그의 효력이 없는 그에게 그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나이가 들어서 자식도 가질 수 없는 그에게, 그리고 유일한 효력이 떠난 그에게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가 상상하지 못하고 그가 꿈꾸지도 못할 것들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여 주십니다. 눈을 들어 네가 지금 보고 있는, 어쩌면 지금 네 마음에는 탄식밖에 없고 네 마음에는 절망밖에 없지만, 그러나 내 말을 따라 눈을 들어라. 너에게 네가 감당하지 못할 약속을 주리라. 네가 상상하지 못할 것을 내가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에게 주신 것은 지금 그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약속을 들은 아브라함이 한 일은 우리 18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원래 아브라함과 롯은 베델에 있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의 떼를 이 베델이 감당을 못하니까 결국 떨어져 나간 것인데, 이제 롯이 떠나갔으면 이제 남은 아브라함이 무리로 능히 베델에 있을 법하기도 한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믿은 아브라함은 어디로 향하냐면은 지금 마므레라는 곳으로 향합니다. 제가 준비한 지도가 있는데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글씨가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이제 아브라함과 롯이 갈라선 곳이 저 북단이고 저 소돔은 이제 요단강 건너 아래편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브라함이 마므레로 향하였다고 되어 있는데, 이 마므레에서 이 언덕에 올라가면요, 뭐가 잘 보이냐면 소돔이 잘 보입니다. 예, 굳이 소돔이 잘 보이는 곳으로 그가 옮겨간 것입니다. 이제 지도를 꺼주셔도 되겠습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은 이제 학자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은 비록 지금은 롯이 떠났지만 하나님의 이 약속을 통해 다시 롯이 자기와 합쳐질 것이라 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롯이 떠났지만 다시 롯이 자기에게 돌아올 것이고 또 롯을 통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다. 지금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그것 말고는 상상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나마 아브라함 형편에서 가능한 것은 다시 롯이 자기에게 돌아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롯이 사는 곳이 보이는 곳, 롯의 양떼가 보일 만한 곳에 그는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14장에 가서는 이제 롯이 위험할 때 아브라함이 목숨을 걸고 왕들과 싸우기까지 하며 그를 구하기도 하지요. 예. 왜냐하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약속의 자손은 롯이 아니라 이삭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 아직 하나님의 약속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상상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가 알고 있는, 그가 생각할 수 있는 형편에서 가장 최대한 실현 가능성이 높은 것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어쩌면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이것이 주님의 부르심일까? 저것이 주님의 뜻일까? 착각하거나 오해하거나 확신을 가지지 못한 채 나아가지만, 그러나 결국 이 약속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롯을 떼어내시고 이스마엘을 떼어내시고 그리고 이삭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거라 생각하며 이리저리 살아가지만 결국에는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가 이룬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땅을 어떻게 가져? 이 자손을 어떻게 가져? 아, 이 사람인가? 한 이곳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나아가지만 결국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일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눈만 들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기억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또 그의 약속을 이루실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그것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무슨 말씀인지도 모르겠고 상상도 되지 않고 내 상식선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요것밖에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주님은 주님의 방법대로 방식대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것은 사람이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그 귀로도 듣지 못하고 그 마음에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지금 아브라함은 믿음의 여정에서 아직 얼마 걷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다가올 결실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도 지금 상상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눈을 들라고 하신 하나님, 그에게 그 땅을 보여주시고 후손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았습니다. 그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언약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이, 그 약속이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당장은 낙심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의 생각과 달라서 바로 그 낙심하는 그 자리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시는 날이 있을 것을 믿는 믿음으로 지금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시고, 또 주님께서 눈을 들라 할 때 눈을 드시고, 주님께서 바라보라 하실 때 바라보시고, 그리고 그 약속을 믿음으로 지금은 확실치 않지만 그 믿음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 여러분이 붙잡고 계시는 그 기도의 제목들, 아직 우리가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모릅니다. 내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릅니다. 내 삶의 결말이, 그리고 내게 허락하신 그 기도의 제목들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주님, 결국 아브라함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명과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기도의 제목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 그가 감히 가지지 못할 땅을 보게 하시고 그가 감히 상상하지 못할 것을 꿈꾸게 하신 주님, 내게도 눈을 들라고 말씀하셔서 내가 감히 품지 못할 것, 내가 감히 상상하지 못할 것을 바라보게 하시고 소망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것이 내 손에 들어오고 내 삶 가운데 성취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낙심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후손을 허락하셔 주신 주님, 비록 지금 아브라함은 그것이 상상되지 아니하지만, 그리고 그가 생각하는 선에서 이루어질 법한 것 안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약속과 뜻은 우리 마음으로 상상하지 못할 것 가운데에 상상하지 못할 방법으로 이루어 주실 것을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이루어지신 이 약속의 성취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고 있고 이 말씀을 통해 지금 쫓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삶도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당장은 내게 주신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상상이 되지 아니하고, 어쩌면 이것이 나의 땅인가, 이것이 나의 후손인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리저리 방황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 이 약속을 허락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이 약속을 이루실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결국 주여, 주의 뜻대로 하시옵시고 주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브라함이 상상하지 못할 그의 후손과 또한 아브라함이 꿈꾸지도 못할 그 땅을 허락하신 것처럼 또한 우리에게도 우리가 감히 상상하지 못할, 지금 우리가 기도하고 있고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지만 과연 이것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까 확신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이 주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역사와 능력으로 이루어 주셔서 우리가 결국에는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며 오늘 이 순간을 뒤돌아보며 아, 과연 주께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 말씀이었구나, 주께서 내게 허락하신 약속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었구나라고 말하면서 고백하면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수험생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쩌면 우리 수험생들도 자신의 삶에 대해서 확신과 또 어떻게 될지 상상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이 수험생 시절을 생각하면 그때 저는 지금의 저희 모습을 상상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그 부르심대로 이루어 주시고 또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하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비전, 지금 우리 자녀들 입장에서는 과연 그것이 이루어질까, 혹은 그것이 무엇인지 상상도 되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게 하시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그 믿음과 그 기도와 삶의 자세를 통하여서 주님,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험생들을 위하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살아계신 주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지금까지 장성하게 하시고 이제 자신의 꿈과 또 자신의 나아갈 바를 향하여서 이제 큰 시험과 또 여러 가지 선택과 그런 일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 자녀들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꿈과 소망과 믿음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들의 인생의 여정이 어떻게 될지 전혀 상상도 되지 않고 전혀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주님, 주께서 눈을 들라 하심에 눈을 들어 하나님이 보여주실 약속의 땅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그 땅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롯의 눈으로서 사람의 형편과 사람의 시각으로 소돔과 고모라 요르단 지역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눈을 들어 지금으로선 상상되지 않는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바라보며 주께서 내게 주시리라고 말씀하신 그곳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겨드리는 그런 우리 자녀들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이들이 수능이나 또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하여서 주님, 자신의 지혜와 능력을 믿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계속해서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오늘 이루어질 우리 도토리 방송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시간을 통하여서 또 우리 방송을 청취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또 배우는 시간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목장 모임이 이 도토리 방송을 통하여서 활성화되게 하여 주셔서 말씀을 나누고 또 은혜를 나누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을 나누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서 꿈꾸는 우리 목장 식구들 되게 하시고 말씀에 의지해서 오늘의 문제와 고난 가운데서 눈을 드는 우리 목장 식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은혜가 풍성하고 또한 기대가 풍성하고 믿음이 풍성한 우리 목장 모임 되게 하여 주시기를, 그래서 도토리 방송과 그리고 우리 목장 모임을 위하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지금 목장 모임을 지금 마음껏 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도토리 방송을 통하여 말씀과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도토리 방송을 준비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여러 교역자들과 여러 섬김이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참으로 주님 하나님께서 그 성령을 부어주시는 은혜의 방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 방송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참으로 주님 시간을 내어서 또 마음을 들여서 저희 이 방송에 함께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방송을 통해 들은 말씀, 또 이 방송을 통해 깨닫게 된 것이 자신의 것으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목장 식구들에게 나누며 교제하며 또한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는 그런 풍성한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 목장 모임에 직접 말씀과 그리고 믿음과 또 기도의 제목을 나누는 시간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을 소망하는 그런 꿈꾸고 비전을 나누는 귀한 모임이 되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은혜가 풍성하고 너무나도 사랑이 넘쳐나는 우리 목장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는 것이 마치 안개 속을 거니는 것처럼 어떨 때는 답답할 때가 있고 과연 그것이 내게 이루어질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신 것을 우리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듯이 우리의 삶도 그렇게 될 것을 믿음으로 소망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또 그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도 사단은 또 지금도 세상은 우리에게 롯의 눈을 들어 자신의 삶의 형편에서 가장 탁월한 선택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요구하지만, 그러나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눈을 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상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믿는 믿음의 눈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그 땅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나의 것이 아닌 것 같고 지금은 이것으로 간다는 것이 어쩌면 어리석은 선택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주님, 그것을 보게 하시고 또한 그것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그 믿음의 발걸음을 내딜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따라 어쩌면 인생을 내건 그 믿음의 발걸음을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지금은 상상할 수 없고 지금은 볼 수도 없지만 그러나 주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모두가 다 누리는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 온 기도의 용사들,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 여정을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날마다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손을 놓는 일이 없도록 주여 끝까지 우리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자리에 함께하고 또 영상으로 함께한 우리 기도의 용사들에게 주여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은 오로지 성령님이 아니시고서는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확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가 나아가는 삶의 여정 가운데 좌우를 분별하고 선택의 여정 속에서 세상의 상식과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방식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허락하신 기도의 제목으로.